사람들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복과 번영과 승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남유다 백성들에게 심판과 회개, 돌이켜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리와 복을 바랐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가 달가울 리가 없죠. 결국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버림당하게 되고 이스라엘 공동체, 남유다의 공동체에 들어가지 못하는, 때로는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매맞고 옥에 갇히는 삶과 사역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